나는 지금 결혼 이십오 년 차, 그리고 별거 십 년 차. 남편은 집보다 사업 현장에 더 오래 있었다. 처음엔 가족을 위해 뛰는 거라 믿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며 알았다. 그건 집을 피하는 변명일 뿐이라는 걸. 아침 지혜는 혼자 밥을 차린다. 식탁은 반듯하게 차려져 있지만 옆자리는 늘 비어 있다. 숟가락을 들기도 전에 핸드폰이 울린다. 시어머니였다.
민호는 일 나갔니? 그래도 일은 한다니 다행이야. 남자라는 게 원래 바쁘면 집에는 소홀한 법이지.
네, 어머니. 바쁘다, 소홀하다. 그 두 단어로 다 덮였다. 나는 그저 아내라는 이름만 붙잡고 있었다. 그날 오전 또다시 전화가 울렸다. 모르는 번호라 한참 망설이다가 받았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호 씨와 만나고 있는 수정이라고 합니다. 만난 지는 삼 년 정도 됐습니다.
네?
갑작스럽겠지만 저 말고도 또 다른 여자가 있더라고요. 저보다 더 오래된 여자가 있던데 만난 지 육 년이나 됐고 이름은 미란이라고 하던데 시댁에서는 그녀를 새아가라고 부른다고.
새아가?
저도 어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저 혼자만 이렇게 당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모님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수화기 너머의 숨소리까지 귀를 파고들었다. 그날 오후 시댁에 들렀다. 문을 열자 들린 건 시어머니 목소리였다.
어머, 네가 웬일이니? 새아가 국 식기 전에 내려와라.
새아가요? 지금 누구 보고 새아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랑 민호는 사실상 끝난 거잖니? 미란이는 명절에도 오고 살림도 잘 챙겼어. 이 집에선 미란이가 새아가나 다름없다.
도둑이 열쇠를 쥐었다고 주인이 바뀌진 않아요. 그때 계단에서 내려오던 미란이 머뭇거렸다.
저는 이혼하신 줄 알았어요.
이혼? 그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남편이 이혼했다고 말하던가요? 이상하다는 생각 안 들었어요?
순간 현관문이 쾅 하고 열렸다. 남편 민호가 들어섰다.
뭐야, 당신 여긴 웬일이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사이 이참에 정리하자. 집 재산 분할하고 그 돈으로 위자료 주면 되겠네. 서로 윈윈 아니냐?
내 집 팔아서 위자료를 내라고?
그럼 법대로 해. 나도 할 말 많으니까.
법대로? 정작 법도 책임도 지키지 않은 사람이 내 남편이었다. 며칠 후 변호사 사무실.
시댁에 상주하고 있고 명절에도 참석하고 시댁에서는 새아가라고 부르고 있네요. 지금까지 말씀해주신 정황과 자료라면 혼인으로 인지될 가능성이 충분히 높습니다. 쉽게 말해 법적으로도 사실혼 관계를 혼인으로 인정해줄 만한 근거가 많다는 뜻입니다. 물론 재판부 판단이 최종적이긴 하지만 현재 상황만 놓고 본다면 긍정적으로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수정 씨는 본인 입으로 삼 년을 만났다고 인정했죠. 증거 확보가 조금만 더 되면 될 것 같네요. 시댁의 묵인도 확인되면 손해배상 청구까지 가능합니다.
나는 하녀도 공기도 아니었다. 이름 있는 사람이었다. 이름을 되찾는 일, 이제 시작이다. 연화는 가방에서 두툼한 파일을 꺼내 책상에 놓는다.
자, 한번 읽어보시죠.
미란 씨 사진, 명절 단톡방 캡처, 수정 씨 자백 녹취, 남편 숙박 결제 내역. 순간 시어머니 얼굴이 굳어졌다.
배려는 몰래 대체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부터 민사소송 들어갑니다.
네가 이긴다 한들 이 집 반은 내 몫이야. 나는 그 반만 챙기면 그만이야.
이 집은 내 단독 명의야. 당신 뭐? 애초에 없어.
며칠 후 조용해진 집. 지혜는 창가에 앉아 있다.
저는 행복한 척이라도 하려고.
행복은 도둑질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도둑질로 만든 행복이 과연 오래 갈까요? 무너지는 얼굴들을 보며 알았다. 나는 더 이상 남의 그림자가 아니다. 민사소송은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았다. 민호는 재산 분할에서 한 푼도 얻지 못했다. 사업도 신용을 잃어 줄줄이 무너졌고 결국 사무실을 정리했다. 미란은 사실혼도 인정받지 못하고 오히려 위자료 판결을 받았다. 새아가라 불리던 사람은 이제 불법 상간녀라는 이름만 남았다. 수정은 증언을 했기에 더 큰 책임은 피했지만 남의 가정을 무너뜨린 죄책감에 고개를 들지 못했다. 시어머니는 동네 사람들에게 다 들통나 체면을 구겼다. 명절마다 새아가를 불러들이던 일이 결국 집안을 망친 꼴이 된 것이다. 사람들은 모두 흩어졌다. 남편도 시댁도. 그러나 나는 남았다. 이제부턴 내가 나를 지키고 행복을 찾으며 내 이름으로 내 자리에서 당당히 살아갈 거다.